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니, 이 시간 저를 사용하셔서 말씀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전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듣는 우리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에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등장을 합니다. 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는 매우 명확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의 속이려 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죽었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어, 다 그 자리에서 바로 즉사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즉사한 사건이 구약에 몇 번 등장합니다. 그리고 제 기억으로 신약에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 중에 이, 오늘 이 말씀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이 하나님의 벌을 받아 즉사한 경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이 신약에 예수님 이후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즉사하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어떤 큰 잘못을 저질렀길래, 얼마나 나쁜 짓을 저질렀길래 그 자리에서 죽어야 했는지, 어, 변명조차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회개할 기회조차 제대로 갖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죽었어야 했는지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경고하고자 하시는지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살펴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이들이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 앞에 둔 행동은 어, 앞에 나오는 사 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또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바나바가 했던 행동을 그대로 따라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어, 그들의 마음에 자신도, 자신들도 바나바와 같은 별명을 얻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사도들에게 칭찬을 받고 어, 위로의 아들이란 이런 별명처럼 교회 안에서 어, 칭찬을 받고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어, 심지어 그의 이름이 아니라 어, 당신 위로의 아드님이라고 불리는 그런, 어, 그런 호칭, 그런 별칭 얻기를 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바나바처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 앞에 두기를 원하였습니다. 이 행동 자체는 아나, 어, 바나바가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의 한 행동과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하나님 어, 사도들 앞에 내어놓고 바나바처럼 자신들도 어떤 호칭 얻기를 원했던 것이 뭐 그렇게 잘못된 일이겠습니까? 약간의 사심이 들어있고 약간의 욕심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행동 자체가 잘못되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 자신의 소유를 내어놓고 교회 안에서 서로 통용하여 필요한 사람들이 가져가도록 하는 것, 이 행동, 이 행동 자체는 칭찬받아야 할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욕심으로 어, 바나바 같은 호칭, 바나바 같은 칭찬받기를 원하는 그런 욕심으로 자신의 소유를 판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신의 소유를 팔았을 때 어, 실질적으로 그 돈을 보고 나니 마음이 변하였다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어, 공공연히 이야기를 하였을 것입니다. 내가 이 땅을 판 값을 모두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사도들에게 모두 드려서 내가 바라바, 바나바 같은 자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라고 했을 것입니다. 어, 나도 바나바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소유를 이미 다 정리했고 어, 그 돈을 받으면 그것을 가지고 와서 사도들 앞에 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판 이 돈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다녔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돈을 사도들 앞에 갖다 두려고 하니 아까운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내가 이 판 소유가 얼마인지 사도들이 알지 못하는데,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데 이 중에 얼마를 좀 떼어다가 우리가 좀 우리 나름대로 쓰고 그 나머지 부분만 사도들에게 갖다 드려도 괜찮지 않을까? 그것이 우리들이 뭐 잘못하는 게 아니잖아. 이 땅이 원래 내 땅이었는데 내가 조금 얼마를 감췄다라고 해서 그것이 얼마나 큰 죄가 되겠어? 라고 생각했겠죠. 교회에서 칭찬받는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과 자신의 소유도 남기고 싶은 마음이 서로 일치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마음이 그를 욕심쟁이로 만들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칭찬받고 싶고 또한 내 개인적으로도 이득을 얻고 싶은 마음이 함께 이 사람을 욕심쟁이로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결과적으로 그들은 자신의 소유, 땅을 팔았던 값 얼마를 감추고 일부만을 사도들 앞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얼마를 감췄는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말하지 않고 자신의 행동을 속이고 사도들 앞에 나와서 베드로가 물을 때 내 땅 판 값이 이것이 전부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나니아가 그렇다라고 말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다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값이 전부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사도 베드로는 너가 사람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는 일을 하였고 성령을 속이는 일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너의 마음에 사탄이 가득하고 그 안에 욕심이 가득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팔기 전에도 아나니아의 땅이었고 판 후에도 아나니아의 돈이었습니다. 왜 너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왜 거짓을 행하였느냐라는 것입니다. 너가 욕심으로 거짓을 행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너가 공공연히 너가 뭐 땅 판, 어, 땅 판 값을 모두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말하였을지라도 그것이 못하여지게 되었으면, 그것이 힘들다 생각하여지면 내가 땅값 얼마를 따로 빼두었습니다라고 정직하게 왜 말하지 못하였느냐라는 것이죠. 아나니아는 그 자리에서 죽어 장사되었습니다. 교회 공동체 가운데 처음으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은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에는 아나니아를, 아나니아의 시체를 메고 나가서 장사를 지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 안에, 교회 안에 저주받아 죽은 시신을 그대로 둘 수 없으니 빨리 메어 가지고 나아가서 장사를 지냈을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창한 장례식 절차가 아니라 저주받아 죽은 것, 저주받아 죽은 부정한 시체를 곁에 둘 수 없으니 젊은 사람들이 이 저주받은 물건을 얼른 내어다가 성 밖에 있는 무덤에 넣어놓고 돌아왔을 것입니다. 이들은 어, 이들이 무슨 어떤 장례가, 장례가 치러졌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 시신을 그냥 무덤으로 옮겼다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들이 죽은 일이 왜 죽어야 한 일입니까? 이들의 마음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까? 이들의 행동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까? 이들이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하나님께 드린 일, 사도들 앞에 내어놓고 성도들 함께 나누어 쓰겠다라고 한 일은 칭찬받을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잘못되고 자신이 다른 사람을 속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경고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주의 영을 시험하여서 내가 조금 감추어도 내가 정직하게 행하지 않아도 괜찮겠지라고 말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속이는 일이 얼마나 두렵고 두려운 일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욕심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안에 욕심이 있습니다. 사람이 욕심이 있고 이 욕심 때문에 이 세상에서 일을 하고 무언가를 추구하며 목표를 향해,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기도 합니다. 욕심은 사람을 움직이는 큰 동력입니다. 욕심이 사람이 욕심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말하면 아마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도 않고 이 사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욕심을 가지라 라고, 욕심을 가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성령님을 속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속이고 그 하나님을 속인 일로 인하여서 내가 이익을 얻고자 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 그 일, 그러니까 성령을 속이는 일로 인해서 내가 이익을 얻고자 하는 그 작은 이익이 나에게 어떻게 돌아오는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이유로, 어떤 마음으로 이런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서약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내 소유 전부를 하나님께 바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그 마음이 희석되고 어, 내가 이것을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고 내 자식이 이것을 완강하게 부인하고 거부하면 그것을 강제로 시켜야겠습니까? 억지로, 아니면 어, 내가 모든 것을 하였습니다. 내 모든 전재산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면서 돈 얼마를 일부러 감추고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부족하여지고 내가 연약하여졌으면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돌이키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더 바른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욕심으로 하나님을 속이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마음이 부담이 된다면 거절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충분히 성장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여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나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내가 이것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래도 해 라고 할 때도 있지만 그래 괜찮아 조금 이따 하자 라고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한 것처럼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도 내 것이고 판 후에도 너의 것인데 왜 거짓을 행하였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 욕심 때문에, 내가 입으로 내뱉은 그 말을 지키고자 하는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을 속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게 헌신하는 것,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 또한 봉사하는 것, 이웃을 섬기는 것, 나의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자 하는 이 모든 일들이 욕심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아니라 어제 살펴보았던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한 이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